실패 안 돼.
2, 1, 출발.
Bind 진우님이에요. Bind 진우님. 오케이.
확인이요.
도망쳐 오른쪽으로.
야, 도망쳐, 도망쳐.
도망쳐.
검마 연모가신 쇼파분 구요. 지금 파탈할까?
<laughs>
카톡가?
잠시만요. 저 걸어요. 실패했어. 아, bind가 안 나갔어요.
Bind 걸었어요.
여기 위치 좋은데?
제가 걸었어요. 제가 걸었어요. 제가 걸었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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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바로 앞에 꽂아주네. 개꿀.
<laughs> 주차해줬노.
데카 좋다.
풀려요.
어우, 렉 미쳤다.
밀격주의, 밀격주의, 밀격주의.
아니, 아니, 캐릭터가 안 움직여.
아, 아, 렉이
아, 컴퓨터가
흰놈 온다, 흰놈 온다.
개심해.
흰놈 온다.
아, 내 캐릭터 어딨어?
멈췄어.
흰놈 온다, 흰놈 온다. 감자?
감자, 감자.
흰놈 온다, 도망가. 흰놈 왜 일로 와, 갑자기. 미친.
어디 갔어?
녹여.
검은색만 때려, 그냥.
이거 템 하나 사면은 템 하나 더 사면 되겠는데?
됐어. 됐어.
오케이, 나이스.
아까가 너무 쉬웠다.
저 마도서 팔리면 템 살 수 있어요.
<laughs>
마도서 사주실 분.
마도도 아직도 안 팔렸어요?
그거 뜬지 3주 된 것 같아요.
아이고,
그
또 띄운 거 팔기로
아이고.
dispel 좀.
하셨죠?
네.
Dispel 한번 더 써드림.
아, 하필 아임기강이 띄우냐.
나 아인기강 뛰어가지고 뭐라 말도 못하고.
아,
개짜증나겠네.
아인 기간이 뭐예요?
그, 1,000명 유튜버 있거든요?
아,
그, 도적, 도적이
진우님 데카가 많이 아프시네.
저 처음에
되고 싶은 남자애.
제가 깔고 시작해서. 근데 방금 녹스피어 속도 오반데?
으, 무서워. 나 녹스피어, 녹스피어.
안전하게.
<laughs> 맨날 반응 느리게 해가지고 녹스피어에 찔려 죽네.
아, 실수로 힐 눌렀어. 아, 입구 있다가.
으
감자.
감자, 감자.
감자요.
아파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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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사선.
사선.
와, 구석으로 가.
녹스피어 조심하시고요.
화면 길어요, 길어요, 길어요.
팔살림 조심.
오케이.
하늘에서 찔려 죽으셨다.
곧 권능 와요.
중앙에요.
가운데 중앙.
중앙이요.
진짜 바로 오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개뿔이요.
중극 딜러.
넣어, 넣어, 넣어.
아니,
넣을 사람은 넣었지.
나 켜져 있, 그, 벤전스 켜져 있었어가지고 dispel 안 써지고.
레루님은 딜 아닌가요?
어호.
<laughs>
님들 거기 자리 피해야 돼요.
네.
아, 손목 아파. 쬐!
감자 떨어져요?
그거 감자 떨어지고 높이 있어요, 바닥에. 저 오른쪽 끝에 있어, 지금.
아이고,
뭐야?
사선까지.
사선.
아이고, 난리 났다, 데카.
저 못 써줌 지금 dispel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이 사장님 물
아야, 이건 못 피해.
아이고, <laughs> 안 보여.
이건 못 피해. 이건 못 피해.
<laughs> 아이고, 안 보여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네.
나 공중에서 스킬 못 씀.
이거 10초 뒤에 권능 와요.
네.
제발 중앙. 오른쪽인 것 같은데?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김버프 얹으세요. 김버프.
어, 나 봤다. 지금 방금 전에 그거 하셨다.
도미니언
달 쫙쫙쫙쫙.
아, 네, 어떻게 알았어요?
쓰고 오신 것 같은데요.
네.
네, 어떻게 알았어요?
아유, 거기 죽는 자리인데 살아있는 것부터가 그냥.
<laughs> 살고 싶었어. 어차피 딜러일 건데. 아이고, 진짜.
아, 바닥에 높이, 씨발.
아니 서버렉.
사선.
아, 제발.
감자까지.
난리 났다.
아니, 이거 너무한 거
녹스피어까지.
감자까지. 아까 양파까지인가?
아니냐고.
네. <laughs>
아니. <laughs>
아니, 왜 그래. 계산하시는데?
녹스피어 조심.
후. 아이고, 나 살고 싶었어.
아, 1데카를 깎아버렸네, 여기서.
10초 뒤에 권능.
높이 바닥에.
왼쪽,
권능 왼쪽,
왼쪽이요.
왼쪽,
왼쪽, 왼쪽,
왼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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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없어. <laughs> 이건 없어. 가라, 비둘기. 비둘기 열심히 때리는 중.
비둘기는 먼저가 있어서 저 사이로 들어가야 되노.
비둘기 열심히 방어막 가는 중. <laughs>
노스피어.
아유, 노스피어.
바닥에 높이.
노스피어 여기로 가고. 여기로, 아이고, 따가. 아이고.
어두워, 어두워, 안 보여.
어두워, 어두워, 어두워.
노스피어 조심.
나 대체 어디 계셨어요?
까비.
저 중앙에 있었는데.
맨 오른쪽.
안 보여서 오른쪽으로 피했어요, 왼쪽으로.
저 <laughs>
사선. 감자까지 와요.
감자까지 겹쳤어요.
감자까지까지.
아, 이건 진짜 지옥인데?
차라리 이렇게 겹쳐서 다행이다.
감자까지.
왼쪽에서 보면 진짜 갭 같은데, 진짜.
노스피어 조심.
왼쪽이 진짜 족같은데, 저거.
넘깁시다, 넘깁시다.
이겼습니다.
넘겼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슬로우 나와라! 아,
왜?
안 나오네.
<laughs>
선생님이 안 하셔도 됩니다.
나오면 편해요. 무한유지라.
오.
아, 보장.
아, 얼음이네. 사선.
사선? 피하고 들어갈까요?
네네. 피하고 들어가죠.
살살님 아까 그 전해드린 미션 수행하셔야 됩니다.
아, 저희 무적존에 있을게요.
살살님 계속 밀려나는데?
아이고, 따가.
사선?
사선.
사선.
아니 그냥 레이저를 맞고 뒤져버렸는데?
레이저 졸라 아픈데?
50%라서 그래.
하지만 살았지. 감자.
감자.
족버거다.
저 발판에 감자 터진다.
어 원래 터짐.
응. 파괴 맞았다.
권능 윗권능.
윗.
김버프 얹을게요.
네.
아이고, 아파라.
슬로우가 풀렸어요.
어.
다시 걸었습니다.
사선이요.
아이고, 너무 아팠다.
끌어당기고 밀쳐요.
감자.
네, 좀 아파요.
확실히 리신 하니까 제 캐릭터가 잘 보이네요.
역시 코디가 중요해.
인정, 인정.
왼쪽으로 갈까요?
네, 왼쪽으로 한번 라인 살짝, 아이고, 사선. 저희 이거 사선 끝나고 왼쪽으로 다 같이 이동할게요.
빠지고 빠지죠. 네.
네. 어 간다.
오른쪽 끝에 있어 보셈. 제가
아이고.
파괴 지우고 들어가야 되나?
다들 왼쪽 끝으로 오세요.
나
왼쪽 끝으로. 왼쪽 끝으로 와서 어그로 초기화시킨 다음에 한 명만 제 뭐지 들어가서, 아이고, 무조건 능.
아 무적이요.
왼쪽 끝에 있으시면 괜찮을 겁니다.
다 왼쪽 끝으로 오세요. 땡겨야 되니까.
네.
아이 창조 걸렸음.
왜 안 와?
아이 파괴 걸렸어.
Slow slow slow.
오!
아, 도망쳐.
오 오 오. 아.
아이, 감자 에바지. <laughs> 감자 에바지.
저 쌍조 걸려서 이제 들어가야 되겠다.
이제 들어가서 라인 잡을게요.
넹.
이거 타이밍 못 잡겠다, 진짜.
끌어당기고 밀치고.
파괴 걸렸.
사선.
우선
무적이요.
무조건 능.
발판 있어요.
감자까지 조심하시고.
감자까지.
감자까지. 이거 중독되죠?
네. <laughs>
<laughs> 뿌듯해 하시는데?
이게 자기 전에 천장 보면 한 번 더 생각난다고요.
아 씨. 잠깐만.
아야.
파괴 안 풀려.
무려 6초지요.
사선.
사선.
우와. 아, 진짜 나 왜 계속 맞는 거지?
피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
에. 이히. 내 손이 원망스러워.
아, 죽었다 이거.
와.
아.
뭐야 나. 왼쪽으로 뺄까요? 방금 캐릭터 놓침.
아, 뭐야, 저기까지 날아갔어.
점프하면 멀리 날아가요.
예.
잠깐만.
아이고, 점프를 못 하겠다, 진짜로.
끌격.
감자.
아.
오른쪽으로 들어갈게. 감자까지. 윗권능.
윗권능.
발판 없어요?
아, 거기서 아니 저거 안 죽는 게 진짜 개 자비롭다니까 저거 방금?
저희 극딜 얹을게요.
아파요 이거.
눌려라 시드링.
Middle zone.
미들이요. 사선.
사선.
감자까지 와요. 아 이거
감자랑 땅강아지. 아, 오, 의지 덕분에 살았다.
아, 이건 좀.
뭐 의지가 둘 다 없어가지고. 아, 두 개 날렸네.
아, 슬로우 좀 나와줘라. 아, 실수했어.
아, 실수했다.
사선.
사선. 윗권능.
감자 떨어져요.
켰냐고 캐릭터.
끌어당기고 밀치고.
살짝 빼고 들어갈게요.
아파요.
어?
사선.
사선.
아이고, 실수했다. 아이고, 버스터 욕심냈어.
아, 나.
이게 왜 맞냐고요, 이 사람아.
끌어당기고 밀치고. 사선. 윗권능까지.
이권능까지.
어.
따라따따따.
<laughs> 아이고.
아파. 아파.
사주는 개뿔님한테 연락해야 되나?
아 이거 한 번 맞으면 계속 맞아. 억울해.
어, 뭐야?
극딜. 아 안 돌아왔구나.
1.
이거 권능 보고 극딜, 권능 보고 극딜.
네.
네, 사선.
아. 권능 곧 오지 않나?
네, 곧 와요.
권능 전까지 살짝만 사릴게요. 그럼 안 되나? 안 되는 건가요?
10초 안에 와요. 아이고, 나 죽어. 아이고.
일단 파괴 맞았다.
왜 안 오니? 슬슬 올 때 됐는데, 친구야.
밀격. 사선.
사선. 감자까지.
감자.
윗권능. 이 발판 없어요.
네.
우리 우주인이잖아요.
저희 극딜 할게요.
네, 왼쪽으로 갈게요. 아.
아, 말도 안 돼, 이거. <laughs> 아, 시끄러 당기고. 잠깐만, 잠깐만.
아.
아, 키 반전에다가 완전, 와. 저희 위치 좀.
아 네 뺄게요.
네네네.
아, 이거 사선 보고 빼야 될 듯.
사선 끝나고, 사선 끝나고. 아 무적이었구나.
파괴 맞았지?
감자.
감자 여기 지금 없잖아요.
완전히 어그로 초기화 시키고, 지금 다시 라인 잡을게요, 제가.
네.
쉣! <laughs>
아, 파괴 맞았다.
무조건 능.
무적이요. 아유 왜 맞아?
뒤에 살짝 그 있었어요.
아 나 에테리얼 폼이 풀렸구나.
아, 나 버스트 욕심. 아, 스트레스 받네, 진짜.
의지가 없었구나.
아, 억까당했다! <laughs> 아, 바이님 데카 관리 엄청 잘하셨는데.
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극대쿨 1분 30초 남았어요.
극딜쿨 돌리면 나오세요.
네.